안녕하세요. Miracle English 제임스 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부분은요, 바로 처음 만나는 수능 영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어떤 거 진행할 거냐면요, 세부내용 파악 유형 정리해 볼 건데요. 그 중에서 심경파악 유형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심경파악 유형의 네 번째 시간이 되겠네요. 자, 오늘도 문제풀이 방법 잘 알 수 있도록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또한 이 진행하기 위해서 독해 능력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 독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지문 분석 해석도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실제 시험에서 문제 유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유형에 맞춰서 시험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오늘 그 유형에 맞춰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단계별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하나하나 따라가시면서 이 문제풀이 방법을 머릿속에 익혀보시고 실제 시험에서 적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부분 진행해 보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는 심경 파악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선택지가 지금 나와져 있는데요. 그 선택지에 심경들이 나와져 있죠. 그 심경들을 잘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것들을 가지고 지문에 나와져 있는 심경 부분을 파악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문 같은 경우 지문 앞쪽 부분의 심경과 지문 뒤쪽 부분의 심경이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을 잘 파악하시면 되는 그런 구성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풀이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단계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요, 선택지의 의미 및 긍정, 부정 여부를 파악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선택지의 의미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부분이 되겠고요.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긍정, 부정 여부 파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excited, 신난이죠. frustrated, 좌절한 이런 뜻이 되겠고요. 자, 이 번에 pleased는 기쁜, jealous라 되어져 있는 건 시기하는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삼 번에 nervous는 긴장한, confident는 자신 있는, 사 번에 annoyed는 짜증난, grateful은 감사하는, 오 번에 relaxed는 편안한, indifferent는 무관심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네들이 어떤 것은 긍정이고 어떤 것은 부정인지 좀 파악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 보시면 신난 거는 당연히 플러스겠죠. 그리고 좌절하는 마이너스입니다. 자, 기쁜 거는 플러스고요. 시기하는 거는 마이너스입니다. 그 다음에 긴장한 거는 마이너스겠죠. 자신 있는 거는 플러스가 되겠고요. 짜증난 것 마이너스, 감사하는 것 플러스가 되겠고요. 자, 편안한 것 플러스, 무관심한 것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선은 긍정, 부정 여부를 좀 파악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지문 속 감정의 긍정 여부 파악입니다. 자, 그러니까 스텝 일에서 뭐 했어요? 우리는 선택지의 감정의 긍정 부정 여부 파악했죠. 이번엔 지문 속의 감정의 긍정 부정 여부를 파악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이 들어가 보죠. I had never seen a beach with such white sand or water that was such a beautiful shade of blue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어떤 얘기예요? 그렇게나 하얀 모래나 그렇게 아름다운 푸른색 주의 바다를 본 적이 없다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지금 어떤 걸 나타내고 있다? 아름다운 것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지금 어떤 거요? 매우 기분이 좋고 신나 있는 상태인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당연히 플러스 감정으로 연결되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Jane and I set up a blanket on the sand while looking forward to our ten days of honeymooning on an exotic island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국적인 섬에서의 열흘간의 신혼여행을 뭐 하고 있어요? 기대하고 있다. Looking forward 하고 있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플러스 감정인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 넘어갈게요. Look 하고 나가고 있는 건데 저기 좀 봐 라는 얘기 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무슨 얘기 하고 있어요? Jane waved her hand to point at the beautiful scene before us, and her gold wedding ring went flying off her hand. 제인이요, 그녀의 손을 흔들면서 아름다운 풍경을 가리켰죠. 근데 그 상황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그녀의 금으로 되어져 있는 결혼 반지가 손에서 빠져 날아가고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상황을 설명해주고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감정도 아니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그리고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아무 감정과 연관이 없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손에서 빠져나갔다라고 하는 것이 좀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있긴 하지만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X로 처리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부분 I tried to see where it went, but the sun hit my eyes and I lost track of it. 이렇게 되어져 있죠. 내가 뭐 했어요? 어디에 그것이 갔는지 어디로 날아갔는지 확인하려 노력했어요. 근데 햇빛이 눈에 들어와서 그것에 가던 방향을 놓치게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I lost track of it이 되어져 있는 부분이 지금 마이너스 감정으로 연결되고 있겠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I didn't want to lose her wedding ring, so I started looking in the area where I thought it had landed. 반지를 잃어버리고 싶지 않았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떨어졌을 거라 추측되는 장소를 확인해 보기 시작했죠. 뭐 그러니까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없습니다. 그냥 아무 관련이 없는 부분입니다. 넘어갈게요. However, the sand was so fine and I realized that anything heavy like gold would quickly sink and might never be found again. 자, 어떻게 되어졌대요? 모래가 너무 고왔고요. 그래서 금처럼 무거운 것은 빨리 가라앉아질 것을 파악했죠. 그리고 어떻게 될 거다? 다시는 발견하지 못할 거라는 것도 파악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might never be found again 이 부분이 이렇게 마이너스 감정과 연결되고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어떤 감정을 시작했어요? 플러스 감정을 시작했습니다. 자, 새로운 곳에 갔고 신혼여행 왔죠. 플러스적인 요소가 다 나와져 있었던 거죠. 근데 결혼 반지를 잃어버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 상황이 마이너스 감정으로 연결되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요, 정답의 범위를 축소하는 겁니다. 우리 앞에서 확인했었던 부분 두 가지였죠. 선택지의 감정의 플러스 마이너스 요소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지문의 플러스 마이너스 요소 확인했습니다. 두 개를 접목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감정으로 되는 것을 우리가 찾아준다고 하면요, 우리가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이거 어디에 해당이 됩니까? 일 번, 이 번, 오 번에 해당이 되겠죠. 삼 번과 사 번은 해당되지 않겠다. 이렇게 지워줄 수 있겠고요. 일 번부터 이 번, 오 번까지가 정답이 나올 확률이 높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 단계는요, 지문 속 세부 감정을 파악해 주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부분 어떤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기 Beautiful Shade of Blue를 보면서 지금 기분이 되게 좋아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 문장이 심지어 기대하고 있다는 표현도 나왔어요. 다 어떤 상태? 신나고 즐거운 상태라는 걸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감정이 뒤로 가면 어떻게 연결됩니까? 우리 맨 마지막 부분에 봤던 거죠. golden ring을 어떻게 했어요? 잃어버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된 상태? 그것을 찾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있는 그런 상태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가 되는 거예요? 좌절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감정들을 정리해 놓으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정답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신나고 즐거운 감정에서 좌절하는 감정으로 연결된 거 확인했었습니다. 자, 이것을 선택지 범위 줄여놓은 부분으로 가져가면 됩니다. 자, 일 번, 이 번, 오 번에 해당이 됐었죠. 자, 신난과 즐거움을 나타내는 거 어떤 거가 있겠습니까? 보시면 일 번과 이 번이죠. 신난, 기쁨이 있으니까 요거 두 개 다 가능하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뒤에 부분 좌절하는 감정과 연결되는 건 누가 있습니까? 일 번밖에 없겠네요. frustrated만 해당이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 몇 번이다? 일 번이다. 이렇게 우리가 파악해 줄 수 있는 것, 선택할 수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수능 유형별 문제풀이 정리했었죠? 자, 그러니까 이제 뭐 해야겠습니까? 문제풀이 방법을 알고 있었다고 그냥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적용할 수 있는 독해 능력이 좀 있어야겠습니다. 따라서 그 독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지문 분석 해석 한번 진행해 볼 테니까요. 함께 진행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문 분석 해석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I had never seen a beach with such white sand or water that was such a beautiful shade of blue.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I가 주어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had seen 이렇게가 동사가 되겠죠. 과거 완료입니다. never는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beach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with부터 시작해서 지금 뒤에 전체가 이 beach를 꾸며주고 있는 전치사 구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그 안에도 확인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어떤 게 있어요? 자, 보시면 that으로 연결되고 있는 부분 보이시죠? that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인데요. 얘가 누굴 꾸며주고 있다? 앞에 있는 water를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that절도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that은 접속사이자 주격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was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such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뭐에 해당이 되겠다? 보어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I had never seen a beach. 나는요, 해변을 본 적이 없습니다. 라니가 되겠죠. 끊어갈게요. 자, 어떤 해변이에요? With such white sand or water. 그렇게 하얀 모래나요? 끊어갈게요. 또는 water 나와져 있죠. 물인데 어떤 물입니까? That was such a beautiful shade of blue. 그렇게 아름다운 푸른 색조의 물이 해당이 되는 거가 되겠네요. 자, 따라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요 sand랑 water라고 되어져 있는 게 저 beach로 연결되고 있는 부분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Jane and I set up a blanket on the sand while looking forward to our ten days of honeymooning on an exotic island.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네요. Jane and I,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자, set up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고요. A blanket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On the sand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자, while부터 시작해서 뒤에 부분 전체가 다 뭡니까? 분사 구문입니다. 자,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생략된 것이 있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그 부분 생각해 주면 되는데 이번에 접속사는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면서라고 하는 while이 들어가져 있는 거고요. 그럼 뭐 찾아주면 되겠습니까? 당연히 생략된 주어 찾아주면 되겠죠. Jane and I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we가 생략되어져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looking forward to라 되어져 있죠. 이게 뭐가 되겠습니까? 동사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our ten days of honeymooning이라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자, look forward to 하면 무엇을 기대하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뒤에 거에 기대하는 것이 나와져 있습니다. Our ten days of honeymooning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on부터 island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제인과 나는 담요를 놓았다라고 합니다. 어디에다가요? On the sand, 모래 위에다가요. 자, 뭐 하면서요? While looking forward to our ten days of honeymooning. 열흘간의 신혼여행을 기대하면서요. 끊어갈게요. 어디에서요? On an exotic island. 이국적인 섬에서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Look, Jane waved her hand to point at the beautiful scene before us, and her gold wedding ring went flying off her hand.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look이라 되어져 있는 것 따옴표로 묶여 있죠. 말한 것이 되겠고요. 제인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waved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입니다. 과거 시제가 되겠고요. Her hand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To point부터 시작해서 us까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뒤에 부연 표시 나와져 있습니다. And 접속사가 되겠고요. Her gold wedding ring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그러면서 went flying go ing죠. 한 번에 갑시다. 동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Off her hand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o부정사 봅시다. To point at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의 특성이죠. 그러면서 the beautiful scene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어 before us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Look, 저기 좀 봐. 끊어갈게요. 제인이요, 그녀의 손을 흔들었다라고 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요? 아름다운 풍경을 가리키기 위해서요. 어디에 있었던 거죠? 우리 앞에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녀의 금으로 된 결혼 반지가 어떻게 됐어요? Went flying, 날아갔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Off her hand, 그녀의 손에서 빠져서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I tried to see where it went, but the sun hit my eyes and I lost track of it. I가 주어가 되겠고요. 그러면서 tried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입니다.
자, to see where it went 되어져 있죠. 여기가 목적어 해당이 되겠고요. Try는 알고 계신 것처럼 to부정사나 또는 동명사가 둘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만 해석이 좀 달라지죠. to부정사가 오면은 노력하다, ing는 시도하다입니다. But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The sun 여기가 주어입니다. hit이라 되어져 있는 게 동사인데 hit 잘 기억하고 계시죠? hit, hit, hit입니다. 여기서는 과거 동사예요. 자, my eyes라 되어져 있는 여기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And는 접속사입니다. I 주어, lost가 동사가 되겠죠? 그러면서 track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of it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에 봅시다. To see라 되어져 있는 게 동사의 특성, where it went라 되어져 있는 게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간접 의문문이 되겠죠. 자, 안에 보시면 where는 접속사이자 부사가 되겠고요. it이 주어, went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I try to see. 나는요, 보려고 노력했다라고 합니다. 무엇을요? Where it went. 그것이 어디로 가는지를요. But the sun hit my eyes. 하지만 태양, 즉 햇빛이 되겠죠. 햇빛이 눈을 때렸다. 지금 무슨 얘기예요? 눈에 들어왔다는 얘기가 되겠죠. 눈에 들어왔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리고 I lost track of it. 어떻게 됐어요? 그것의 방향을 놓쳤다, 잃어버렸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건 뭡니까? 앞에 나왔던 ring이 되겠죠. 결혼 반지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I didn't want to lose her wedding ring, so I started looking in the area where I thought it had landed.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입니다. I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didn't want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To lose부터 시작해서요. ring까지가 이렇게 목적어로 해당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want는 항상 뒤에 to 부정사 취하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so는 접속사입니다. I가 주어, started 여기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looking이라 되어져 있죠. looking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모두 목적어에 해당이 됩니다. 시작하다라고 하는 동사는 뒤에 to 부정사가 또는 동명사가 와도 됩니다. 둘 다 가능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안에 좀 봅시다. To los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의 특성, her wedding ring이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어, looking이라 되어져 있는 게 동사의 특성이 되겠고요. In the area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죠. 그리고 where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이 area를 꾸며주고 있는 관계부사절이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여기 재밌네요. I thought라 되어져 있는 부분 보이시죠? 요거 삽입절입니다. 항상 잘 나오는 형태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where는 접속사이자 부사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it이 주어, had landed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I didn't want to lose라 되어져 있죠. 자, 나는요, 뭘 원하지 않았어요? To lose, 잃어버리는 것을 원치 않았다라고 합니다. 무엇을요? Her wedding ring, 그녀의 결혼 반지를요. 끊어갈게요. 그래서 I started looking, 살펴보기 시작했죠. 자, 어딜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In the area, 장소는 장소인데 그 뒤에 설명이 나오죠. I thought it had landed. 내가 생각하기에 그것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끊어갑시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However, the sand was so fine and I realized that anything heavy like gold would quickly sink and might never be found again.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however 접속 부사죠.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The sand 주어가 되겠습니다. Was 동사고요. so는 부사입니다. fine이 보어 처리가 되시면 되겠죠. And 접속사입니다. I가 주어, realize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입니다. 그러면서 that anything heavy like gold부터 시작되고 있죠. 어디까지? 뒤에 전체까지 다 연결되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안 해봅시다. that이 접속사죠. 명사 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anything이라 되어져 있는 게 주어입니다. 그리고 heavy라 되어져 있는 게 얘를 꾸며주고 있죠. 우리 잘 기억하고 있는 거 뭐뭐 thing이라 되어져 있는 친구는요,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꾸밈을 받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like gold는 이렇게 쉼표 쉼표로 구성되어져 있는 삽입구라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would quickly sink라 되어져 있죠. 이게 동사입니다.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quickly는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and 접속사죠. Might never be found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인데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그리고 be 플러스 피피죠. 수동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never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네요. again도 부사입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However, 그러나요. 자, 모래가요, 너무나 고왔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그리고 I realized, 나는 깨달았죠. 무엇을요? that절입니다. 금과 같이 무거운 것은요, would quickly sink, 빨리 가라앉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요. 끊어갈게요. 그리고 might never be found again, 다시는 발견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심경파악 유형 네 번째 시간 모두 다 정리해 봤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네 개의 문제를 다뤄봤기 때문에 이제 유형별 문제풀이에 맞춰서 문제풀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확인하실 수 있으셨을 것 같아요. 자, 그 부분 잘 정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오늘 지문 분석 해석도 했죠. 거기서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그 부분들 잘 정리하고 복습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또 그럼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